네, 이동헌입니다. 오늘은 영업하시는 분들이, 특히 영업을 조금 내가 한다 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괜찮을 내용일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볼 때 영업을 내가 좀 할 수 있다, 할 줄 안다 이러시는 분들은 대기업이나 1등 기업에 가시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1등 기업은요, 이미 체계가 대부분 다 체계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 역량이 뛰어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은 가시면 굉장히 피곤해요. 왜냐하면 개인적 역량이 있는 사람들은 어딜 가도 자기 스타일대로 해서 실적을 올릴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1등 기업, 특히 대기업에는 안 맞습니다. 그리고 왜 대기업이 안 좋다고 생각하냐면요, 중소기업이 확실히 영업력, 특히 영업부서 쪽에 힘을 많이 실어줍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수당도 세다는 얘기죠. 1등 회사는요, 실질적으로 이제 TV든 방송이든 인터넷이든 포털이든 모든 영역을 동원해서 이미 광고를 어느 정도 하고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왜냐면 그 세금 다 그죠. 다 자회사가 광고회사를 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굳이 영업사원 혹은 영업부서 쪽에 투자를 많이 안 합니다. 왜냐? 많이 안 해도 알아서 뭐 인지도가 있으니까 다 이제 영업이 되기 때문에 그닥 힘을 많이 실어주지 않습니다. 근데 중소기업은 다릅니다. 대기업보다는 확실히 인지도나 광고면에서 이제 투입하는 자금 자체 규모가 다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2015년 4월에 동양매직, 이제 3월에 접하고 4월에 입사했는데, 동양매직에 이제 처음 들어갈 때 SK매직 전신이죠. 그때 들어갈 때 1, 2위 기업이 코웨이 청호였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1, 2위 기업을 들어가지 않고 왜 동양매직, 그때 동양매직은 그냥 뭐 19,900원 저수통 정수기 렌탈하는 아주 뭐 특히 이제 주방가전, 전기렌지, 뭐 전자레인지 뭐 요쪽 부분에서는 굉장히 이제 꽤 유명한 회사지만 렌탈 업계에서는 듣보잡이었습니다. LG와 더불어 LG도 지금 많이 컸죠. 동양매직도 지금 SK매직으로 컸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코웨이 청호가 그냥 대세였습니다. 근데 왜 그때 그 길 안 갔냐면 수수료도 확실히 동양이 나았고요. 그리고 제가 뭐 어떤 생각을 했냐면, 동양매직이 SK매직보다 팔기가 어렵다, 이 얘기는요, 팔았을 때 대우가 더 좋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어느 회사든 팔기 쉬운 제품에 수수료를 많이 주지 않습니다. 팔기가 어려운 제품에 주겠죠. 그러니까 회사 인지도도 떨어지고 그리고 신제품 나왔는데 누가 합니까? 누군가는 홍보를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 대기업이면 돈이 많으면 뭐 그냥 광고를 때려버리죠. 기사도 많이 내버리고 그러면 쉬운데 이제 그런 능력이나 자금이 부족한 회사들은 아무래도 영업팀 또 영업하는 사람들한테 힘을 많이 실어주죠. 왜? 팔기 힘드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2017년 2년 정도 있다가 SK에서 인수를 하죠. 동양매직을. 그리고 SK 네트워크스가 인수를 하고 SK매직이 됐을 때 굉장히 별로 안 좋았습니다. 왜 안 좋냐면 인수를 하고 단기간은 좋습니다. 왜냐? 이게 대기업이 인수하다 보니까 또 영업할 때 또 멘트도 많이 생기고 또 처음에 인수를 하면 또 투자를 합니다. 처음에는. 근데 이제 뻔하죠. 이제 제가 대기업을 안 좋아하는 대기업의 속성은 똑같습니다. 모든 회사가 영리 추구지만 이 대기업은요, 절대 자기들 손해날 행동을 단 1도 안 합니다. 1도 안 해요. 얘들이 처음에 투자하고 영업 쪽에 힘을 실어주는 거는 자기들이 영업 채널이 약하고 그리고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얘들 노하우를 소스를 빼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지. 그리고 자기들 자회사 많잖아요. 인테리어도 있고 뭐 광고도 있고 SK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지점을 하나 내줘도 엄청나게 돈을 써요. 근데 이제 실질적인 그 들어간 돈보다는 못하지만 어쨌든 다 뒤로 백마진을 받기 때문에 자기들끼리는 그냥 그 왼쪽 호주머니에서 돈 꺼내서 오른쪽 호주머니에 넣는 거죠. 그래서 대기업이 인수를 하면 문제점이 뭐냐면 시간이 지나면 대기업 채널 그 영업 채널을 없앱니다. 보세요. 잘 보세요. 회사를 비방하는 건 아니고 지금 기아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전지차를 이제 홈페이지에서 팔지 않습니까? 굳이 매장에 가보세요. 매장에 가면 EV6 진열 한 대도 안 돼 있지 않습니까? 그냥 저기 그 부산에 한두 군데 시승센터에서 EV6를 갖다 놓지. 그 얘기는 그래서 이제 기아자동차 노조에서도 난리 났었죠. 근데 이제 앞으로 2025년 뭐 내연기관은 이제 더 이상 안 만들고 현대부터 시작해서 모든 회사들이 이제 그 전기차 이제 위주로 간다고 하죠. 전기차 위주로 가버리면 이제 문제는 뭐냐면 자동차 업계 영업하시는 분들은 긴장하셔야 됩니다. 이제 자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회사들이 전기차는 굳이 영업을 안 해도 테슬라 보세요. 아예 영업 채널, 아예 광고 자체를 안 하잖아요. 일론 머스크 뭐 트위터 올리는 거 빼고는 하지 않지 않습니까?
하지 않아도 팔린다는 거예요. 자동차에서도 마찬가지고 굳이 전기차가 이제 전기차 시장이 포화가 돼서 그때 이제 경쟁이 많아지면 또 TV 광고도 하고 하겠지만 지금 보시면 TV 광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매장에 여기 현장의 영업사원들한테 의존을 안 하지 않습니까? 의존을 안 해도 팔리죠. 지금 이제 업종이 뭐 키오스크 무인으로 많은 부분이 넘어가듯이 영업 쪽도 그렇습니다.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은 다 긴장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미 겪었지만 저도 2017년 이제 그 SK가 인수를 하고 제가 2020년 이제 말에 SK매직 지점을 접었는데 이제 어떻게 되냐면 서서히 이제 수수료가 낮아집니다. 낮아지고 본사에서 몰을 운영합니다. 쇼핑몰을. 그렇게 되면 우리가 설 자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전에는 LG, 코웨이, 뭐 청호, 교원 뭐 이런 걸 꺾으면 되는 게임이었는데 이제는 그 타사 브랜드도 꺾어야 되지만 이제 본사 홈페이지 쇼핑몰하고도 싸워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본사 쇼핑몰이나 홈페이지를 이길 수가 없죠. 어마어마하게 광고를 때리고 그 키워드 광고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많이 하는데 개인이 이길 방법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영업하시는 분들은 대기업 영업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주의하시고요. 내가 대기업에 있다고 하신 분들은 이제 영업을 오래 하신 분들은 조금 느끼실 겁니다. 대기업에서 조금 벗어나야 됩니다. 벗어나고 어떻게 가야 되냐면 공급자가 어째도 포화가 되는 시장은 살아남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마진도 적고. 그래서 공급자가 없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해야 되겠죠. 내가 이 물건을 내가 팔아. A라는 제품을 파는데 이 제품을 살려면 전국에 몇 명이 안 돼. 무조건 얘한테 전화를 해야 돼. 뭐 이런 제품을 팔아야 되겠죠. 쉽게 얘기해서 보험, 카드, 렌탈, 뭐 통신, 핸드폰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나한테 안 사도 살 데가 많지 않습니까? 이런 거 굉장히 살아남기 힘듭니다. 보험도 지금 다이렉트로 가죠. 카드도 예전에는 마트 가면 마트 입구에서 많이 이제 오프라인으로 많이 파셨는데 사모님들 나와서 팔았는데 요즘에는 실질적으로 뭐 홈페이지나 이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인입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많이 만날 수가 없고 코로나니까 더 힘들죠. 그리고 뭐 보험도 보십시오. 요즘 뭐 다이렉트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 다이렉트가 금액이 엄청나게 싼데 이게 뭐 1, 2만 원이면 지인한테 하지만 1, 2만 원이 아니고 몇십만 원이 차이 나 버리니까 자동차 보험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제는 보험을 다이렉트로 하죠. 그래서 대기업으로 가는 거는 영업사원들 수명을 줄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영업에 대해서 뭐 자신이 없다 아니면 배우고 싶다 이러면은 대기업에 가서 배우는 거, 교육이 잘 돼 있으니까 배우는 거는 바람직한데, 내가 어느 정도 영업력 역량을 갖췄다 뭐 이런, 내가 어느 정도 영업을 할 줄 안다 이러면은 그때는 대기업이나 1등 기업에 가는 게 아니고요. 조금 인지도가 낮고 낮은 회사지만 아이템이 괜찮은 회사 있지 않습니까? 보면 회사도 많고 아이템도 많습니다. 앞으로 내가 어떤 쪽에 가서 영업을 할 때 요 굉장히 유망한 업종, 유망한 아이템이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쪽으로 많이 생각하셔서 하셔야지 기존의 1등 회사, 대기업 요쪽은 조금 이제는 시야를 조금 달리해야 된다. 영업을 좀 하신 분들은 명심하시고요. 이상입니다.